안녕하세요. 이바구아지매옥명숙입니다. 거제도 한바퀴. 오늘은 이성철 향토 사학자님 모시고 윤해반 작가와 거제시 연초면 다곡리 남여산 아래서 다곡마을에서 오랫동안 생산했다는 차나무와 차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다곡마을 고려시대 마을 앞 남여산을 중심으로 다전이 있어 질 좋은 잎사귀를 건조하여 임금님께 진상하는 마을로 다곡이라 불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다곡 어르신들 이름에 걸맞게 다시 차나무를 심어 볼까요?
남여산, 차나무가 있었던 남여산.
해보면은, 예, 이렇게 부분.
상징적으로
예, 예. 그래 하면 되고, 여도 아까 들어서 이제, 이 부분을 해야 되지. 전부 다 해보면은 관리도 굉장히 힘들 뿐만 아니라,
여기 요 부분 아래만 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여도 그렇지만 저쪽 편은 더 좋아요.
요, 아, 이쪽요?
어, 저리 저쪽, 저쪽.
아, 저쪽이
한마디 집진데 앞에
어, 저, 네, 저, 넘었어.
집 있는 소나무 있는 저쪽까지 넘어서요.
그쪽, 그쪽 산도 좋아요.
어,
예.
일단 가볼까요? 일단 남여산 위치는 알았으니까.
예. 네, 음. 그래 해서 그 저쪽에 뭐고, 옥미조 박물관인데 그리 갔다 오지 뭐.
네.
네.
어, 예, 거기 가는 길이요.
응.
그 넘어갈 거예요.
하겠습니다.
위치 남여산.
아유, 우리 올라오는 이
그럼 이쪽이 서쪽입니까?
차 심기 좋은
예.
저쪽이 서쪽이죠.
국서, 국수 저짝이.
북서입니까, 여자기가?
서쪽은 저짝 둔지, 요짝 둔지 되지.
네, 여자.
한번 뭐.
그럼 쌤 서쪽이거든요. 녹차밭이 자라는 데가.
아니, 그러니까 저짝에서 보면 저기 이제 또 그럴 수도 있고, 이제.
햇빛을 많이 보면 안 좋아요.
하월사 있고 하월사.
햇빛 가면 완전히 틀리잖아.
네.
네. 북서쪽, 요, 요쪽 지금 서쪽이잖아. 지금 네 시, 네 시니까.
예, 예. 서쪽, 이쪽은 북쪽 방향하고 그쪽하고.
북성가 여기가.
예, 예, 북서, 북서 방향 되겠습니다.
네. 네. 신우대도 있고요.
그러니까 여는 저짝이 많이 심었다는 마을이 있습니다.
네.
아까 그거는
남여산보다는 약간 위쪽이네, 그죠?
약간 쎄 그늘이 좀 지는 데가 좋고, 예, 약간 그 안개 같은 게 올라올 수 있는 자리가 좋고,
예, 예. 그
아, 여기 안개 올라오는데 맞아요.
물, 물기 있고 하니까 좋다만.
예, 물기가 있고,
겨울 되면
예, 예.
어?
안개가 팍 낀다.
여기에 안개가 끼어야 돼, 무조건.
음, 음, 안개 끼는 데예요.
그러니까 아까 그 하고 이야기가, 그래 내가 이제
안개 지역이에요.
아까 그 위치는 아니라 여기는 맞아.
어, 맞, 그래, 근데
음,
예, 예, 맞아요.
내가 아까 <laughs> 이야기하는 게 마을 사람들 그때 어른들이 이야기할 때
네,
어.
들었는데 <laughs> 물어보니까 아, 예,
맞네, 쌤. 아까 요 골짜기 골짜기 사이에, 예, 물기가 요 하천도 어디 있을 것 같은데.
예, 예. 하천이
아, 저 아래 있어요. 흘러가는 천이 있다니까.
근데 지금 이렇게 보면 요, 요쪽에가
그게 연초천이라니까. 이게 흘러가는 게, 어, 연초천이 이 지나가는 데예요.
맞아. 연초천만 있어도 안개가
안개가 많은 데라.
어, 요 맞아.
습기가 많고 하니까
예,
음.
아, 경사지고.
네, 맞아요. 그 조건을 다 충족하고 있는 데가 맞아요.
숨어서 살아있는 애가 있을까?
예?
아, 그러면 완전히,
뒤집어 다니면 만날 수 있을까?
이제 이제 그거는 이제 우리가 마을에 사람들 모아놓고 그래 하면
어,
지형적으로 옛날부터 있었고
예?
뭘 봐야 되잖아.
심었을 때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적인 조건들이 다 되고
응, 네.
그 저 저 여 어, 다공에 여기 차나무 심었다 그러는데 지금도 차나무가 여기 살고 있습니까?
하월사.
이제 모르겠나.
어, 네.
어, 그래 뭐 소리 하거든.
물어보시겠죠.
한번 그 차나무 그걸 한번 봤으면 좋겠다 그런 사람이 있는데 전문가가 있는데 그 그래가지고 이야기를 해가 맞네.
어, 어, 네.
어, 예.
어. 이야, 우리 오늘,
여, 여는 되게 봐도 다 다 좋잖아요.
어, 다공사길.
요가 의외로 숨어 있는 데네.
예, 수고.
네.
숨어 있는 지형이네.
그리고 또 도로 보니까
숨어 있는데도 좋아요.
음, 좋네.
어, 네, 넓고, 맞아요.
넓지요. 아까 그거는 아까 그거는 막 산이 산이 빼딱하게 해가 <laughs> 어,
아니에요. 예. 근데 요는
음,
어,
울퉁불퉁 뭔가 이렇게 안안하면서 은근히 편안하네.
네.
예, 편하게.
예, 희한하네.
그리고 물 좋고 산 좋고, 물 좋고 산 좋고 한 곳이에요.
선생님이 터가 좋다는 말이 이해가 됩니다.
그러니까 아까 저 철장 나와서 그 뒤에 골짜기에 심어놓으면 좋은데.
네. 어, 어, 벌써 꽃핀 것 같다. 이게 뭐예요?
영, 영적 안에 마을
목련인가? 목련이 지금 벌써 꽃필 준비하고 있어요.
다고 저, 어, 산책길이니까
다공, 다공사길,
예,
하월사 기억해놔요.
대금산 하월사.
육삼육에 칠칠칠육 대한불교 조계종 통도사 거제 표고당 대금산.
요, 쌤, 요 산 넘어 이렇게 뒤로 해갖고 있을 가능성이 많네.
그래 하면 좋겠. 예, 그 요산도 그렇고.
저기 하월사잖아요.
요, 요렇게 해서 이렇게 뒤로 쫙.
예, 예. 그래 아마 그래 하면 다 조- 좋은 자리 아닙니까? 예.
네, 맞아요.
남여산, 다공 동쪽의 높은 산으로 임진왜란 때 의병장 윤영상이 바위굴에 은신하였다가 밤에 왜군을 기습하여 경멸시켰던 역사적인 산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다시 달 밝은 마을 명동으로 갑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